대한민국 해군의 자랑이자 아시아 최강급 구축함 중 하나인 별표 별표 ROKS 세종대왕함 DDG 구구일 별표 별표은 대한민국 해군이 보유한 이지스 구축함 중 첫 번째 함정이다. 이 함정은 조선의 위대한 왕 세종대왕의 이름을 따서 명명되었으며 한국의 해상 방어력과 기술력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군함으로 평가받고 있다. 일. 개발 배경과 목적. 세종대왕급 구축함은 대한민국 해군의 케이디엑스, Korean Destroyer Experimental 사업의 세 번째 단계인 케이디엑스 삼 프로젝트의 결과물이다. 이 사업의 목적은 한국 해군이 독자적인 대공, 대함, 대잠 능력을 갖춘 첨단 구축함을 보유하여 주변국의 위협에 대응하고 미래형 해상전투체계를 구축하는 것이었다. 세종대왕함은 이러한 목표 아래 이천삼 년에 현대중공업에서 건조를 시작하여 이천칠 년에 진수되었고 이천팔 년 십이월 정식으로 대한민국 해군에 인도되었다. 이. 제원과 성능, 배수량, 약 만 천 톤, 만재 기준, 길이, 약 백육십육 미터, 폭, 이십일 미터, 최대 속도, 삼십 노트 이상, 약 시속 오십오 킬로미터, 승조원, 약 삼백 명. 세종대왕함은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대형 이지스 구축함으로 일본의 공고급이나 미국의 알레이버크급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는 수준이다. 삼. 이지스 전투체계, 이지스 Combat System. 세종대왕함의 핵심은 바로 에이엔, 에스피와이 일 디, 브이 위상배열 레이더를 중심으로 한 이지스 전투체계이다. 이 시스템은 천 개 이상의 표적을 동시에 탐지 추적할 수 있으며 그중 위협이 되는 목표를 자동으로 선정하여 요격 명령을 내릴 수 있다. 이를 통해 대공방어, 탄도미사일 요격, 해상 및 육상 공격 작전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다. 사. 무장 시스템. 세종대왕함은 다양한 무기를 탑재하고 있다. 엠케이 사십일 수직발사기, 브이엘에스 팔십 셀, 에스엠 투 함대공 미사일, 토마호크급 순항미사일, 에이에스알오씨 대잠미사일 등 발사 가능. 램 근접방어체계, 씨아이더블유에스, 하푼, 하푼, 대함미사일, 오 인치, 백이십칠 밀리미터, 함포, 함재헬기, 링스, 린. 이러한 무장체계 덕분에 세종대왕함은 다층 방어체계를 구축할 수 있으며 공중, 해상, 수중의 다양한 위협에 동시에 대응할 수 있다. 오. 임무와 운용. 세종대왕함은 주로 다음과 같은 임무를 수행한다. 한반도 주변 해역의 대공대함 방어 작전, 북한의 탄도미사일 위협에 대한 미사일 방어 임무, 다국적 해상연합작전 및 국제평화유지활동 참여, 대양해군으로의 발전을 위한 전략적 작전 수행, 특히 한미연합훈련 및 알아이엠피에이씨, 환태평양훈련과 같은 국제훈련에도 정기적으로 참가하여 세계 주요 해군과의 협력 및 상호운용성을 강화하고 있다. 육. 기술적 자립과 의미. 세종대왕함은 단순히 강력한 군함 그 이상이다. 이 함정은 한국의 조선기술과 국방산업이 세계적 수준에 도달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결과물이다. 한국은 미국으로부터 이지스 시스템을 도입했지만 함체 설계와 주요 부품, 전자 장비의 상당 부분은 국내 기술로 개발되었다.
칠. 후속함과 미래계획. 세종대왕급은 총 세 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DDG 구구일 세종대왕함, DDG 구구이 율곡이함, DDG 구구삼 서해유성룡함, 이 세 척은 대한민국 해군의 주력 전투함으로 활동하고 있다. 또한 현재는 케이디엑스 삼 배치 이 사업이 진행 중이며 향상된 미사일 방어 능력과 전자전 시스템, 스텔스 설계를 적용한 차세대 이지스 구축함이 이천이십 년대 후반부터 실전 배치될 예정이다. 팔. 결론. ROKS 세종대왕함은 대한민국 해군의 자존심이자 첨단 기술력의 결정체이다. 그 위용은 단순한 무력의 상징이 아니라 자주국방과 평화를 지키려는 대한민국의 의지를 보여준다. 세종대왕함의 존재는 한국이 단지 동북아 해상 안보의 수혜자가 아닌 해양 강국으로서의 주체적 역할을 수행하고 있음을 증명하고 있다.